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몇 대를 때려, 몇 대를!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살짝 무섭네. 아! 눈 던지는 새끼가 있다. 오케이, 알았어. 가볍게 무시할 거야. 가볍게는 안 되겠구나. 아, 여기 뒤에도 있었구나. 아니, 말씀하시지. 개새끼가. 아, 또 계셨어요? 부조리는 제발 이제 그만해! 많이 했어, 씨발 개새끼들아. 뭐야? 오! 오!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지?
For myself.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씹새끼? 약할 것 같은데?
You truly are a nuisance, and in more ways than one.
킹스맨이요?
Now, on to more legendary challenges.
아니야, 얘 족밥이야.
Now, on to more legendary challenges, challenges, challenges. Wait. Oh, what is happening?
아니, 죽이는 건 죽이는 건데 <laughs> 뭐 좀 보여주고 죽여!
Now, legendary.
알았다. 뒤치기 존나 해야 돼. 네, 뒤치기요. 왜요?
Now, on to more legendary.
야비샤 샤비샤 야비샤. 왜 그럴까?
お前は弱い憎しみが。
증오의 코러스!
그래, 마지막으로 유언 남겨봐.
All this happened. All of it. Because of the alchemist.
죽을 시간이야. 퇴장!
No.
네가 준 옷은 잘 쓸게. 아유, 이거 뭐 슈트빨이 살아있네. 헉, 드디어 만났어!
Who are you? Wait.
오오오오 얼굴을 볼 수 있어. 혹시 auto 사냥 되나요? 누나, 누나 앞에 잡아줘 누나. 아, 반할 것 같아. 누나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와, 와. <laughs> 야, 둘이 같이 열었어. 괜찮아요? 다친 데 없어요? 이리 오너라. 응? 설마 로미오? 아,
Not like this.
근데 악당 진짜 나빴다. 누님, 제가 그 새끼 바로 죽여버릴게요. 어? 뭐야, 레아가 싸우고 있어.
Where's the legend I faced before?
Shut up, you filthy puppet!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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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must ask. Did you actually believe you could save your beloved apprentice? Pathetic!
이 새끼가? 감히 여자를 때려?
Oh. And who might you be?
이 여자 남자친구다.
Tick-tock, tick-tock. Romeo's on the clock, and you appear to be nothing but talk. Time to exit my stage.
이 여자는 내 여자다.
Time to exit.
사실은 뭐 내 여자는 아닌데.
Time to exit my stage.
기침하지 마, 이씨. 너 때문에 지금 개고생하고 있는데 지금, 씨.
Ouch!
와, 이 페이지 왔다. 야,
This is exactly what I've been waiting for! This
응? 뭐야? 아유.
You'll offer me something greater.
아, 형님.
Won't you? Ladies and gentlemen,
아, 이건 뭘까요?
the humans.
방금 뭐 한 거지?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몇 대를 때려, 몇 대를! 아, 적당히 해야지. 나도 좀 하자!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제발! 구경만 할게, 구경만! 구경만 할게! 구경하는데 돈 드는 거 아니잖아. 아, 씨발. 됐다! 뭐야? 아, 또 있어? 뒤에 더 있었구나. 두 번째 패턴을 봤어. 존나 죽은 다음 또 봐야지. <laughs> 아, 뭐야 이건 또. 아, 개.
고기 반찬, 고기 반찬, 고기 반찬이 나는 좋아.
뽀뽀. 죽여줘서 고마워. 뽀뽀.
난 그런 거 몰라요.
저 레안 형 가만히 있는 거 봐. 저 아픈 척 하는 거야. 지도 아는 거야. 레안은 나중에 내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줘야 돼. 밥 차려하면 밥 차려야 돼. 물 이러면 물 떠오고. 아.
Tick tock, tick tock. Romeo's on the clock, and you appear to be nothing but talk.
아, 씨발. 씨발, 제발, 제발 죽어, 제발 죽어, 제발. 아, 내 심장. 아, 심장 아파. 아. 아. 뭐야. 오. 와. 와. 뭐가 즐거운 시간이야, 이 개새끼야. 좆같은 시간이었어, 씨발.
Thank you.
너는 앞으로 평생을 내가 물 떠오라고 하면 물 떠오고 내가 시키는 거대로 해야 돼. 피구라 재밌게 잘 즐겼습니다. 단돈 29,800원에 너무 재밌게 즐겼어요.